권양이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강제로 끌고 들어가서 어머니 사체 보여주면서 아버지는 아직 살아있다. 너 내 지시에 잘 따르면 아버지는 살려준다. 권양은 아버지라도 살리기 위해서 시키는 대로 다 하겠다.
그러면은 아빠 살려줄 거지, 119 불러줄 거지 하니까 근데 뭐라는 줄 알아요?
하는 거 봐서.
아.
네가 하는 거 봐서. 일반 범인 같으면 도주하잖아요. 도망 안 갑니다. 시신들 다 이제 이불 덮어놔요. 이불 덮어놓고 술 마십니다. 야, 무서운 사람이에요. 무서운 놈이에요. 이게 제정신인 놈이냐고요. 이게 이런 개새끼가 다 있냐고요.
처음에는 대구 중년 부부 살인 사건으로 네.
그렇게 나왔었죠.
근데 실제로 나중에 범인 이름이 나중에 밝혀지면서 장재진 사건이라고 저희가 명명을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대구에서 일어난 참극은 국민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경찰은 범행 수법이 매우 잔혹하고 치밀함에 따라 구체적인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장재진이라는 사람은 그 당시에 범행 당시에 직업은 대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25살이었죠.
25살이에요. 2014년 5월 19일 날 대구에서 발생한, 대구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발생한 사건인데 이 달서구에 있는 한 아파트거든요. 발생한 장소가. 거기에서 권모 씨라는 분, 53세 되신 분 남자입니다. 그다음에 그 집에 있던 또 그 권 씨의 아내 이 씨, 그 사람은 49살이에요. 이 두 사람을 살해했는데 이제 이 두 사람은 사망을 했고요.
네.
그 두 사람 사이에 딸이 하나 있어요.
네.
권양. 19살입니다. 그 당시에. 권양은 그 아파트에서 아버지의 시신이 있는 옆에서 강간을 당하고 감금됐다가 탈출을 하는 과정에서 4층에서 뛰어내리는 바람에 또 중상을 입습니다. 이제 범행으로 좀 이제 진입을 하면요. 장재진이라는 친구는 연평도에 있는 해병대에서 근무를 하다가 제대를 하고 복학을 한 친구예요. 근데 이 친구는 좀 성격 자체가 포악했나 봐요. 해병대 생활을 할 때도 그 안에서 후임병을 두들겨 패가지고 징역 1년 하고 집행유예를 받은 적이 있어요. 군대에서 어지간한 후임병 구타가지고는 징역 1년씩 실형이 떨어지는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가혹행위를 해병대 군대 생활하면서 했던 전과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제대하고 나와서 이제 대학에 복학을 하면서 그 대학에서 직책을 하나 맡습니다. 직책. 총동아리 연합회 회장이에요. 이건 막강하거든요. 우리 뭐 학교 다니면서 봤지만 이게 각각 동아리가 있는데 그 동아리 전체의 총연합회장이에요. 나름대로 외견 일견 보기에는 굉장히 활달하고 사교적이래요. 그리고 해병대 나왔다 그러니까 안 봐도 비디오예요. 화끈한 척 했겠죠. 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미지 자체가 알바를 하면서 어렵게 또 열심히 성실하게 그러면서 일 처리를 다 하는 사람의 이미지, 리더의 이미지, 성실한 학생, 네.
사교적이지.
그리고 싹싹하게 인사도 엄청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복학생 중에서도 되게 와, 저 선배들 멋있다. 예.
예비역에서는 짱이죠. 이 친구가요, 2014년 2월 달에 이제 복학하고 나서 2월 달에 권양을 만나요.
근데 권양이 이때 아마 대학교 1 학년.
1학년이에요. 새내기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동아리 하나 들었다가 이제 거기에서 총 동아리 연합 회장님하고 사귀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나다 보면 이렇게 사람이 가까워지다 보면 오히려 그 사람에 대해서 더 잘 보이기 시작을 하잖아요. 술을 먹으면 '아, 이 사람이 좀 난폭해진다.'라는 게 딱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게 총 동아리 애들이 같이 술자리 하는 데서 그게 한번 터지게 됩니다.
그리고 권양하고 새내기하고 이제 사귀게 됐잖아요. 2014년 4월 2일 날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개학하고 얼마 안 있어서 술자리가 조성이 됐었나 봐요. 그 술자리에서 장재진이가 권양 친구가 있잖아요.
네.
자기가 지금 권양하고 사귀고 있잖아요.
네.
새내기하고 권양 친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같이 술자리가 있었나 봐.
음.
거기에서 권양 형을 연락해 봐요. 그러니까 권양 친구는 그 듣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내 친구 욕을 하는데, 야, 네 애인이 야 술자리에서 네 욕 열나 했어. 네 형 엄청 봤어.
음.
이 바로 전해줘요.
그러니까 권양은 당연하게 "아니 왜 내 욕을 친구한테 해?"
무지하게 화나죠. 직접 욕 듣는 것도 여성 입장에서 화가 나는데 그걸 친구를 통해서 내 흉을 보고 욕을 한다는 소리 들으면 권양은 화나죠. 더더군다나 나이 19살인데 얼마나 자존심 상했겠어요.
그래서 인제 따집니다.
따져요. 예.
예. 근데 그때 날라온 거는 구타였습니다. 예.
예, 뺨 때리고 구타하고 발로 차고 그랬어요.
근데 그걸 주변에서 봤잖아요, 사람들이.
다 봤죠.
"저 형 뭐야? 저 오빠 뭐야? 저 선배 뭐야?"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때 그 동아리나 학교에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소문이 다 나죠. 소문도 나고 일단은 자기 험담했다고 따지다가 권양이 얻어 맞으니까 그런 놈하고 더 이상 사귀기 싫겠죠. 일방적으로 이별 딱 통하고 이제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 그러는데 끊임없이 집착해서 연락해요. 만나달라고. 근데 계속 권양이 피해요. 그런데 참 운이 없으려니까 4월 2일 날 험담했다고 해가지고 며칠 있다 맞았잖아요. 4월 7일 날입니다. 오후 1시경에 대학교 실험실 옆에 화장실에서 권양이 요놈한테 딱 발견이 돼요.
네.
장재진이한테. 발견이 딱 되니까 권양한테 쫓아갔어요. 장재진이가. 그래가지고 너 할 얘기 있어. 나 따라와. 그 본인 자취방이 있잖아요.
네.
장재진이가 거기 자취하고 있었던 학교 옆에. 그거 끌고 가려고 시도를 한 거예요. 당연히 권양은 왜 나 싫다고 거부했겠죠. 그러니까 그때 또 두 번째 구타가 시작됩니다. 주먹과 발로 엄청나게 두들겨 패고 한 수십 대 때렸다고 그래요. 발로 밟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거의 기절했어요.
근데 여기서 애를 또
응. 응. 끌고 지 자취방으로 갑니다. 자, 나 이게 진짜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이가. 거의 기절하다시피 하는 애를 질질질 끌고 자기 자취방으로 데려가서 거기에서 또 집에서 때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전치 3주 상해가 나왔어요. 이 사실을 이제 그 권양 아버지, 아까 서두에 얘기했던 살해당한 권양의 아버지가 알게 돼요.
자초지종을 물어보니까 권양이 남자친구가 나 이렇게 때렸는데 헤어지자고 하는데 계속 안 헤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아빠랑 엄마가 딱 나선 거죠.
화가 났죠.
음.
그래서 장재진이 어머니 아버지한테 찾아가요. 부모한테. 그래가지고 가서 얘기해요. 내 딸을 이렇게 두들겨 패고 했는데 당장 내 딸한테 치근덕거리지 말고 떨어지고 정식으로 사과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사실은 이미 학교 내에 널리 다 퍼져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총동아리 연합회장을 할 수는 없죠. 그런 놈한테 또 맡길 수도 없죠. 학교 측에서. 안 그렇겠습니까? 거기에서 아웃돼 버려요. 해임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강제 해임.
음.
장재진이는 여기에서 이제 자존심에 상처를 받은 것 같습니다. 대체로 이런 짓을 하는 놈들이 지가 범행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안 쓰고 그 자기가 범행한 거에 대해서 반대적으로 돌아오는 지극 정당한 행위에 대해서 반감을 사는 거예요. 본인 생각은 나름대로 총동아리 연합회 회장인데 내가 사회적 평가가 완전 다운됐다. 이들로 인해서, 얘네 부모로 인해서. 그래서 권양의 부모 때문에 내 인생이 꼬인다고 앙심을 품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가 여자친구를 구타, 그것도 두 차례에 걸쳐서 때렸잖아요.
네.
잔혹할 정도로 납치까지 해서 때린 거. 엄밀히 하면 그것도 구속감이에요. 그것만으로도. 전치 3주 내놓고 감금해서 폭행했으면 또 그 이전에 폭력 행사한 게 있고 그게 모아지면 구속감이거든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굉장히 신사스럽게 보호자의 입장으로 사건 처리를 한 거예요, 권양 부모님은. 근데 그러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나쁜 놈이니까 그게 안 맥힌 거죠. 오히려 니네들이 그래서 나는 이제 총동아리 연합회장에서도 아웃됐고 그러다 보니까 전교생들이 나를 이제 완전히 다운 시켜가지고 보기 시작했고 나 이제 완전히 사회적 지위도 모든 거 다 잃었어. 이러고 이제 앙심 품은 거예요. 언젠가는 이 두 사람을 해치기로 결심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정도 흐른 거예요. 약 한 달 정도 흘렀어요. 5월 19일 날 오후 5시 30분이에요. 일단 1차적으로 배관 수리공 흉내를 내면서 아파트 관리실에서 가보라고 그랬다. 그리고 미리 아마 신고한 게 있었는 것 같아요.
네.
이 권양 집에서 뭐 화장실 쪽에 배관 문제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음. 그래서 까만 이제 배낭을 딱 메고 공구 가방을 딱 들고 초인종을 누릅니다.
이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당연하게 배관수리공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처음에 장재진을 이렇게 봅니다. 이 집에 몇 명이나 있지, 누구나 있지 딱 보면서 아, 권양은 없구나.
두 부부만 있다는 걸 알았어요.
상황을 살피고 나서 5분 후에 나갑니다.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죠.
이때 들고 오는 게 정말 가관입니다.
가관이죠. 가관이죠. 밀가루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갈아입을 여분의 옷도 더 준비했습니다. 아니 배관 수리공이 갈아입을 여분의 옷을 가져가는 일은 없죠.
네.
거기에다가 붕대도 가져갑니다.
왜 가져갈까요, 교수님?
붕대. 예, 붕대. 소독약도 가져가는 거요.
네.
예.
자기 몸은 엄청 챙기나 봅니다.
칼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둔기도 가져갔습니다. 이걸 가지고 다시 들어갑니다. 이거는 이 정황으로 보면 아주 계획적이고 치밀한 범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작정하고 들어간 거죠. 들어간 시간이 50분 뒤인 오후 6시 20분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준비한 거 들고. 자, 배관 수리한다고 화장실로 갔어요. 꼼지락거리고 이제 계속 동태만 살피는 거예요. 근데 이 권양 어머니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거 금방 뭐 갈고 가도 되는데 계속 그 시간을 끌고 꼼지락꼼지락 화장실에서 그러니까 아, 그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하고 잠깐 독촉을 했다고 그래요. 그랬더니 어머니, 이 잠깐 들어와 보세요. 화장실에서 불러요. 장재진이가 권양 어머니 이 씨를. 들어갔습니다. 화장실 들어가자마자 이놈이 미리 준비했던 검은색 그 스프레이 라카, 그걸 눈에다 순식간에 뿌립니다. 권양의 어머니는 눈에 갑자기 그 까만색 라카가 뿌려지면 눈 못 뜨거든요. 팔딱팔딱 뛰는 거죠. 그리고 순간적으로 악 하는 순간 이제 아까 얘기했던 둔기로 머리를 집중 공격합니다. 그리고 아, 잔인해요. 그 칼로, 부하칼입니다. 칼로 머리 이 위에 부분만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고 그리고 둔기를 사용해서 살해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안에서 뭐가 일어나는데 그러니까 뭐냐고 막 두드렸겠죠.
막 하는 소리 들리니까 문을 열고 나갑니다. 문 딱 열고 나오는데 아버지가 밖에서 보다 보니까 뭐 안에 피투성이에다가 자, 흉기하고 둔기 들고 있는 장재진이 딱 발견했잖아요. 그러니까 도망가죠. 안방 쪽으로 도망가. 현관문 쪽으로 가다가 등 쪽을 많이 찔려요.
음.
그리고 안방 쪽으로 도주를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둔기로 이 머리 공격을 받고 쓰러집니다. 그래서 또 아버지를 살해합니다.
앞에도 정말 기겁을 했는데요. 뒤에 키우던 애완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 애완견은 어떻게 하냐면 세탁기에 <laughs>
돌립니다. 화장실에서 엄마를 살해하고 아버지를 쫓아가서 우당퉁탕해갖고 살해하는 걸 보니까 개는 당연히 짖어대겠죠.
네.
그 짖어대는 애완견을 잡아가지고 세탁기 넣고 돌려버립니다. 그래서 애완견을 죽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밀가루 준비한 이유는 이제 설명드려야 되죠. 흉기하고 둔기로 공격을 해갖고 두 사람이 엄청나게 상처를 입고 쓰러졌으니까 뭐 솔직히 피가 강물처럼 흐를 거 아니에요.
네.
그거 위에다 뿌리는 겁니다. 밀가루를. 그래서 밀가루를 준비했던 거고요. 그러니까 이놈은 그 연습을 했을 거 아니에요. 전쟁 때 뭐 사람을 살해하고 하는 방법을 군대에서 당연히 배우지 않겠어요. 해병대니까 더더군다나. 그러니까 이 칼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꽂는 방법을 선택한 건 그 군인들이 그래요. 일반인들은 이런 형태로 들어요. 이렇게 드는 건 대다수가 좀 훈련받은 사람들의 양태입니다. 그 과정에서 손을 다칠 거라는 거를 미리 알고 지 본인 손 치료하려고 붕대하고 소독약까지 준비한 겁니다.
네.
밀가루는 지혈시키고 현장 그 어떤 그 증거인멸하려고 한 거고요.
증거인멸에. 네.
그래서 그 애완견을 세탁기에서도 돌려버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일반 범인 같으면 도주하잖아요. 도망 안 갑니다. 도망 안 가고요. 시신들 다 이제 이불 덮어놔요. 이불 덮어놓고 술 마십니다. 냉장고에서 소주 꺼내서 술 마셔요. 그리고 하나 더 합니다. 피해자들 지갑 열어가지고 현금 다 챙깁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 <laughs> 더 천일공노할 만한 일을 합니다. 아버지의 핸드폰을 피해자 핸드폰으로 권양한테 메시지를 보냅니다. 얼른 들어와라.
빨리 집에 오라고. 거기에 뭐라고 했냐면 19살이잖아요. 성인의 날이 다가오는데 선물 준비했다고 빨리 들어오라고 딸한테 아버지 휴대폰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그래서 결국 그 딸이 5월 20일 날 00시 30분에 권양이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안으로 낚아채서 끌고 들어갔겠죠. 강제로 끌고 들어가서 어머니 사체 보여주면서 아버지는 아직 살아있다.
네가 말만 잘 들으면 119 불러.
아버지는 살려준다. 너 내 지시에 잘 따르면 아버지는 살려준다. 그러면서 어머니 시체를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권양은 어머니는 이미 사망했고 아버지는 아직 살아있다고 하니까 아버지라도 살리기 위해서 시키는 대로 다 하겠다.
그러면은 아빠 살려줄 거지, 119 불러줄 거지 하니까. 근데 뭐라는 줄 알아요?
하는 거 봐서. 네가 하는 거 봐서. 그래서 권양이 자진해서 옷을 벗도록 만들죠. 그리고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옆에 있는 아버지 사체 옆에서 권양을 강간합니다.
더 화가 나는 건 다 강간을 하고 나서 아버지 시체를 보여줍니다. 제가 권양이었으면 멘탈 나갔을 것 같아.
아니 권양도 거의 이제 강간 당하고 난 다음에 아버지 시체를 보고 거의 미쳤어요. 거의. 그렇겠죠, 사람이니까.
그래서 막 자해를 했다고.
자해한답니다. 막 소리 지르고 혀 깨물고 막 자해를 하고 그랬는데도 앉혀놓고 계속해서 사과 요구합니다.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으니까 사과해. 그 다음에 동아리 이야기를 엄청나게 계속했다고 그래요. 네 험담했던 친구 있잖아요. 지가 험담했던 그 친구도 죽일 거고, 그 다음에 동아리 사람들도 전부 다 죽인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권양이 막 자해하고 혀 깨물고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권양을 방에다 놓고 밖에서 문을 잠가버려요. 감금된 거죠. 근데 4층입니다, 그 집이.
네. 근데 이제 장재진이 술을 좀 먹었잖아요.
술이 좀 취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제 경계가 조금.
그렇죠. 그 사이에 이제 4층에서 권양은 뛰어내려 버립니다. 거기서 떨어져 가지고 한쪽 골반을 크게 다치죠. 생명에는 지장이 그래도 없었어요. 땅 하고 떨어졌는데 공교롭게 경비원이 바로 봤어요. 그렇게 해서 바로 후송되는 바람에 살았고요. 이놈은 그 길로 이제 도망칩니다.
근데 경찰이 이제 딱 사건을 딱 봤잖아요. 그럼 이제 사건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CCTV를 딱 보는데, 네, CCTV에 이제 장재진이 딱 포착이 된 거였고, 또 실제로 깨어난 피해자가 권양이 아, 그 사람이다, 장재진이다 얘기하다 보니까 장재진이 그러면 거주지 그때 하숙집이었었어요.
동선을 파악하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자취방. 예.
자취방. 거기로 딱 들어갑니다.
그놈의 이제 동선을 따라가잖아요.
네.
집에서부터 그놈 자취방까지 이 도로 동선을 쭉 CCTV를 분석해서 보니까 마트를 가요.
네.
마트에 가서 뭐를 사요. 근데 사는데 종업원을 이제 상대로 이 경찰이 조사를 해봤더니 웃으면서 장재진이가 손 다쳤는데 나 지금 피가 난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나갈 때는 이 손에다가 빨간 수건 같은 걸 이렇게 두르고 나가거든요.
네.
예. 예, 근데 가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서 거기서 또 과도를 구입해요. 그리고 집으로 갑니다. 집에 가서 술도 좀 사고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이제 잠자다가 경찰이 급습에 <laughs> 의해서 검거가 됐는데 이때 과도를 왜 그 장재진이가 구입했겠습니까?
실제로 다른 추가 범죄를 하려고 했겠죠. 동아리 사람.
그 추가 범죄는 대상이 누구였을 것 같아요?
저는 동아리 사람들이 했어요.
맞습니다. 검담한 사실을 말해준 권양의 여자친구 살해할 계획, 그 다음에 동아리 사람들을 죽이려고 과도를, 그러니까 추가 범행을 하려는 정황이 보이는 거죠. 과도를 사가지고 가져가서 집에서 술 처먹고 잠들었다는 거. 이건 죄의식이 10원어치도 없는 놈이죠. 그런데 이제 판결문에는 그렇게 이놈이 진술한 게 나오더라고요. 집에서 마지막으로 술이나 한잔하고 자수하려고 했는데 경찰이 나를 잡아버렸다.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하여튼 그런 동선으로 이놈을 검거를 5월 20일 날 검거한 겁니다. 이게 재판은 2014년 8월 21일 날 검찰에서 사형 구형을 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2014년 이제 9월 19일 한 달 뒤에 1심에서 사형 선고가 됩니다. 1심에서 사형 선고할 때 이 판결문에 나온 내용을 좀 잠깐 보면 범행 동기를 이해할 수가 없다.
네.
피고인은 피해자들에게 가장 안정감을 주는 집에 침입해서 권양의 부모를 극도의 공포 속에서 잔혹한 수법으로 살해하고 권양을 또 집으로 유인해서 피해자들의 목숨을 위협하며 이미 사망한 사람들을 미끼로 해가지고 피해자들 살려주네 뭐 죽이네 하면서 목숨으로 위협하고 통제하다가 부모의 시신을 순차적으로 보여줘서 권양에게 씻을 수 없는 정신적 충격을 안겨줬을 뿐만 아니라 권양에게 112일간의 치료가 필요한 중상을 입힌 점, 피해자들의 다른 유족들 또한 평생 치유할 수 없는 깊은 상해를 입게 됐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근엄한 사람의 생명을 두 차례나 가볍게 여겨 앗아가고 또 유가족 더 나아가서는 국민들한테도 엄청난 충격을 준 거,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행위이고 피해 회복이 불가능한 행위이기 때문에 사형을 선고한다. 이렇게 1심 재판부가 얘기했어요. 하나도 반성하지 않던 놈의 새끼가 2014년 9월 19일 날 1심에서 사형 선고가 딱 떨어지고 나니까 그때부터 반성문을 60장이나 써요. 그리고 제가 죄를 졌으니까 무기징역으로 살겠습니다. 아주 지같이 형량을 얘기했던 놈이거든요. 항소, 상고까지 대법원까지 해서요. 2015년 8월 27일 날 살인, 그다음에 준강간, 그다음에 감금치상 사형이 확정됩니다. 이 살인이야 뭐 두 사람 그 살해한 거고 준강간은 그 권양을 그 강간한 거고요. 그다음에 권양을 방 안에다 가둬둔 게 감금치상이고요.
네.
세 가지 죄로 사형이 확정됐습니다. 권양은 생존해 있고 두 번 다시 꺼내고 싶지 않은 기억 같은 거를 저희가 방송하는 것 같아서 정말로 죄송하고 미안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좀 사과를 드리고요. 권양 우리 방송을 안 보고 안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 보신다 하더라도 저희가 이 방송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용기 내시고 힘내시고 지우도록 진짜 애쓰시고 아주 강하게 힘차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부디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고요. 다시는 이런 사건들이 한국 땅에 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분하고 속 터지는 네, 한국의 살인 사건이었습니다.
네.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